중정에다가 방방을 놔줘라.
월요일엔 학교 공간혁신 동아리 협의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비가 와도 젖지 않는 녹슬지 않는 방방을 놔줘가지고 그래서 방방마다 다르다르다 이런 애들도 있는가 하면 중정을.
열정 만렙 선생님께서 학생들을 위해 놀이공간 조성 사업을 받아오셨거든요. 학생들이 놀이공간 어떻게 만들까를 주제로 회의한 결과를 전달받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멋지게 실현할 수 있을까를 함께 고민한 의미 있는 협의회였습니다. 화요일 오후엔 4학년 선생님 교실에 방문했습니다. 지난달 맞춤형 연수에서 배움공책 만들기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4학년 선생님이 배움공책 실타래가 밖으로 나오지 않는 신박한 방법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배우러 갔습니다. 저도 드디어 깔끔한 배움 공책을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교실로 돌아와 다음날 수업 준비를 했습니다. 학습자료 만드는 것이 힘은 들지만 만들어두면 수업 시간에 유용하게 쓰입니다. 수요일, 저는 교사가 되고부터 지금까지 학생 개인별 학교생활 노트를 쓰고 있습니다. 학생 수대로 쓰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쓰고 있죠. 왜 때문에 고생을 사서 하냐고요? 사실 우리 학생들이 집에 가서 미주알 고주알 학교 이야기를 하기엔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학생의 보호자라고 생각하면 아이 학교 생활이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쓰기 시작했습니다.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보호자들께 잘 전달해 주려고요. 그런데 이 학교생활 노트의 장점이 상당합니다. 저는 학생이 오늘 특수학급에서 공부한 내용과 전달사항을 쓰는데요. 학기 말에 노트를 보면 찐으로 생동감 있는 학생의 성장평가가 됩니다. 또한 보호자님께서 학교 교육에 더욱 관심을 가짐은 물론 저의 교육관, 교육 방식 등에 적극 협조해 주신답니다. 가정과 학교가 협력하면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은 네, 맞습니다. 바로 사랑스럽게 빛나는 우리 학생들이죠. 다음 일은 학생들의 학습활동 결과물 정리하기. 오전에 수업한 협동미술 작품으로 빗방울 모빌을 만들어줄 계획입니다. 그래서 더 귀엽게 눈, 코, 입을 붙여주었습니다. 요건 사인펜 번지기를 활용한 구름, 요건 물감 물기를 활용한 구름. 목요일은 사제동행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통합반 친구와 실내 놀이터도 가고 맛있는 음식도 함께 먹었죠. 이날 퇴근은 7시를 넘겼지만 땀이 나도록 신나게 놀고 맛있게 잘 먹는 녀석들의 모습을 보며 뿌듯했답니다.
맛있어?
금요일은 일주일간 학생들이 공부한 학습활동지와 자료를 정리합니다. 활동지는 잘 모아서 학생 포트폴리오에 보관합니다. 활동지가 학생들의 소중한 자료이기도 하지만 저의 피땀 눈물을 갈아 만든 자료라 저에게도 참 소중하답니다. 그리고 불금조퇴, 놀려고 조퇴한 건 아니고 학부모 연수에 갔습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전문적 학습공동체 참샘스쿨 김차명 선생님이 근처 학교에 강의하러 오셔서 겸사겸사
굉장히 반갑습니다.
교수평과 좋은 수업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주제는 미디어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visual thinking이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매순간 최선을 다한 내 자신을 토닥이며 주말 쓰러질 때까지 놀아보자꾸나.